약간 근데 올려. 여기가 너무 많잖아. 더 올려 더. 여기는 필요 없잖아 지금.
그렇지, 올려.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얼굴 안 나온다며.
얼굴 나오면 좋지.
일단 우준아 너 거 먼저 퍼줄게. 야, 비주얼 나쁘지 않지?
그러니까 다 찍었어.
좋아, 좋아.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안 먹어.
많이 드세요, 우리 에트나 씨.
먹겠습니다.
이거 네가 한 거야, 이것도? 이거 뭐야?
열무김치.
냉국이야? 설마?
열무김치.
이거 참치김치찌개야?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 김치 공유할래?
아우, 얘 질질 흐르는 것 봐.
숟가락이 좀 까요, 아저씨?
흘리는 게 시큼하게. 야, 코스트코에 그거 진짜 맛있다.
뭐?
새우게장. 일단 지금 뭐 먹어?
라떼. 분유 라떼. 에트나가 신기하게 쳐다보네, 영문 삼촌을 아까부터.
그러게.
이상하게 생겼나?
경계?
저게 여자야 남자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런 거 하지 말래.
야, 그냥 먹어. 무슨 스테이크를 썰어 드세요, 혼자.
너 텐션 좀 낮춰.
나 이건 아는 애기 직업병이야, <laughs> 진짜.
<laughs> 나는 의외로 또 이런 거를 잘한다? 많이 해가지고. 친구 약간 이런 거에 많이 나오잖아, 난 항상.
아, 들러리로?
어.
썸네일이야?
아니?
아, 썸네일 아니야?
썸네일은 생각 안 해봤는데?
아, 그래? 썸네일 먼저 진짜 하나, 둘, 셋.
<laughs> 얘네 진짜 웃긴다. 자기들이 썸네일까지 찍어야 되는 걸 아니까는 지금 이거 썸네일이네. 그래서 썸네일 지금 찍자 해가지고 아까 썸네일 포즈 됐어. 자, 따라줄게.
어떻게? 이렇게?
응.
따라봐.
예쁜데 예쁜데?
살짝 기울여 줄래? 내가 준비한 감바스.
정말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텐션 낮춰.
웰컴.
짠! 나 1년 만에 술 마시는 거예요.
Welcome to 진짜?
웰컴.
네.
Welcome to 동말골. 아니 저거 핸드폰 조금만 봉분리 쪽 해도 되잖아. 이 형 옆에 너무 자리 많잖아?
그럼 이렇게 딱 한 번씩 나오고 이렇게.
야, 그렇게 한 다음에 우리가 조금만 이 책상 일로 하면 되잖아.
그거. 그거.
너 쪽으로.
뒤로?
응.
살짝 사선으로.
응. 그래. 딱이네.
오늘은 내가 1년 만에 술 한잔을 하는 거니까 그거를 기념해서 저번에 내가 유튜브 영상에서 댓글로 술 한잔 하는데 무슨 얘기를 하면 좋을지를 내가 물어봤어.
응. 응.
댓글에다가. 근데 되게 많은 분들께서 남겨주셔가지고 내가 보면서 이제 해야지.
너가 술을 먹고 싶어가지고?
그래. 과연 오늘 어떤 또 맛
야, 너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에피소드가 있을지.
<laughs> 진짜.
<laughs> 진행병.
근데 내가 여기서 되게 많은 댓글들 중에 대학생인데 내 대학생 때 얘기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
응. 아, 그래?
학창시절. 야, 너네 리액션 너무 강하다. 하나, 둘, 셋. 우리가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친했어.
옛날에 별로 친하지도 않았으면서.
아, 맞다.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친했던 친구인데 지금은 이 친구도 유튜브를 하고 있죠. 얘는 우리 2013년에 만났잖아.
응.
응.
그러니까 7년? 7년 지기 친구.
응.
근데 이제 어
영우를 통해서 알게 된 친구지. 그러니까 인생 얘기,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은지, 아니면은 내 20대 때에 대한 얘기, 그런 것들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아, 인상 얘기. 음.
그 중에 큰 부분이 봉블리겠네.
많으셔가지고,
그치.
공블리도 큰 부분 차지하죠.
음.
네.
MBTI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MBTI 뭐야?
나 까먹었어. 나 근데 나
나도.
오바마는 일단
버락 오바마야.
어? 나는
그리고 오프라 윈프리.
나는 클린턴.
<laughs> 안 물어봤어. 영우는 저랑 같은 반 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어떻게 친해졌지?
우리가 미전 때문에.
아, 고등학교 2학년 때 미술 전시 맞지?
미전인가요? 아,
고2 때 이제 선화예고에서 열리는 행사,
그 예고 안에서 하는 그래,
음,
미술부 행사.
그런 거 하다가 친해졌지.
근데 그때 또 우리가 공통점이 있었어.
뭐.
미전을 했는데 고2 때 얘는 그때 동양화로, 과도 동양화과고 난 디자인과니까 아예 볼 일이 없잖아.
음,
근데 그때 얘가 동양화로 공작새를 그렸어. 선글라스 낀 공작새를 그렸고 나는 비둘기 드레스를 만들었어.
맞아.
그냥 또 같은 새인 거야.
아.
그래가지고 어?
야, 이거 너 너무 갖다 붙인다.
얘 약간 새다. 해가지고 <laughs> 얘 약간 새네? 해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그러면서 서로 작품에 대해서 맞아.
확실해?
얘기를 아예 몰랐어.
아니, 아무것도 모르는 사이에서 작품으로 그냥 얘기한 거야?
왜냐면 얘랑 나랑
맞는 것 같아. 그치, 얘가
진짜 언제? 그냥 그
고2 때.
고2 때,
공간 안에서?
아니 공간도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공간?
복도에서.
복도에서? 진짜?
<laughs>
왜냐면 얘는 동양화과고 나는 디자인과. 아예 층도 달라. 그리고 얘는 심지어 5층이야.
음.
나는 3층이고.
그래? 그럼 복도에서 그냥 얘기한 거야? 누가 먼저 말 걸었대?
얘기하다가
얘겠지 뭐 당연히.
아니야.
그래?
큐형이겠지.
어, 너도 새구나?
누가 먼저 말.
<laughs>
아니야. 나였나? 너 새? <laughs> 나도 새야. 이러면서 막.
우중이랑은 속초에 가서 내가 그때 봉신 씨랑 썸을 타고 있었어.
벌써요.
그래, 그건 이제 내가 얘기해야지.
음.
그 지불려고 챙기는 거 막
여행을 같이 갔는데 얘가 이제 나 사실 요즘 연락한 사람 있어 막 이렇게 조심스럽게 온 거지.
어, 어,
그래가지고 누군데 한번 사진 보자 했는데 웬 포마드를 해가지고 막 뭐 옷도 약간 막 되게 정장 같은 걸 해가지고 막 너무 이렇게 놀기 좋아해 보이고 너무
음. 뭐야?
맞아, 맞아, 맞아.
뭐랄까 어, 속된 말로
그런 프로필 사진의 사진이었어, 봉신 씨가.
카톡이?
약간 양아치스러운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맞아, 맞아.
바로 너 미쳤니?
생양아치.
너 안 돼! 그때 이태원에서 만났다고 했나?
그때 그랬나? 만난 게 아니라 거의 그냥 봉신 씨가 일방적으로 연락을 했지.
아, 아, 그치. 근데 주활동 지역이 또 이태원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너무 놀래가지고 너 절대 안 돼. 어?
맞아, 주활동 지역이 이태원이야.
막, 응.
그 당시에는 이태원이 그래도 되게 힙했잖아.
그래서 좋지.
좀 논다 하면 이태원에서 놀았지.
어. 근데 막 포마드 이러니까 내가 이제 깜짝 놀라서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얘가 일단 알겠어. 약간 이러더니 막 만나더라 결국에. 뭐 어쨌든 만났으니까 좋았으니까 만났겠지. 그렇게 해서 결국에 막 사귄다고 해가지고 나도 이제 처음 봉물리를 보게 된 거지. 근데 이 사람이 너무 약간 좋은 거야. 진짜 막 생긴 거와 다르게 되게 로맨틱하고.
어, 생긴 거와 다르게 되게 좋은 사람이었어.
그때 모래사장에 있는 사진 보냈었나? 그랬을걸?
그래?
아, 우리 막 사진 찍고
응.
근데 그때 우준이가 내 사진 되게 많이 찍어줬고 내가
그랬지. 어,
그러니까 자주색 가죽.
그날 되게 마음에 드는 사진들이 많이 나왔었어.
어, 맞아, 맞아.
응. 그러니까 그거 막 프로필도 하고 있었잖아.
그 내가 얼마 전에 인스타 올렸잖아, 스토리에. 어.
그러니까.
옛날 너 단발머리 했을 때 진짜 예뻤어.
아니야, 나는 단발머리 싫어했어.
우준이 싫어했어.
난 긴
어, 얘는
난 진짜 좋아했어.
게 좋아.
긴 머리가 좋아해.
난 단발머리 좋아했어. 딱 이렇게 5대5 해가지고 나나 같이 한 머리
맞아, 영어는 단발머리 좋아하지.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예뻤어.
얘는 긴 게 예뻐. 근데 나는 아직도 우리의 그 예쁜 장면이 그대로 기억나는 게 하나 있어.
뭐?
우리가 크리스마스 파티였는데
음.
어디서 했어?
정선님네 그 삼각지 자취방에서 되게 조그만
아, 맞아.
아,
데서
진짜 조그만 데가
그 전등 같은 거 있고 등 같은 거 들고 우리.
어, 그래. 그런데 이제 우리가 막 정선님이랑 다 같이 그 All I Want for Christmas 노래 부르고 막 있었어.
아, 맞아, 노래.
어, 어, 어.
우리가 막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형이랑 형 친구가 뒤에서 문을 열면서 갑자기 그 노래를 따라 부르면서 이렇게 들어와서 앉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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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
어, 그랬었어. 기억 안 나?
나도 기억나. 어.
기억나지?
지잭이랑.
지잭이랑, 어.
어, 그래서 약간 그게 너무 약간 아름다운 거야.
아,
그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 내가 생각해도 막 그때 되게 기분 좋았었는데 진짜.
되게 따뜻한 크리스마스였어 그때 근데
응.
크리스마스 분위기였어.
분위기가.
너 있었니?
나 있었잖아. 야, 장난하냐? 죽을래? 너 이거 언제 산 건데?
면이네.
언제 사왔어?
아까 너 오기 전에.
아까.
너가 오늘 2시간 늦게 왔으니까 우리가 살 시간 많았지.
잘했다.
진짜? 에트나야.
또 표정이 안 좋아졌어.
어, 왜 이렇게 표정이 어두워? 당황스러워?
음.
그럴 수 있어.
이거 나는 이게 너무 나한테 와닿아.
뭐?
엄마가 되고 난 후에 나의 엄마한테 쓰는 영상 편지.
어, 그럼 좀 슬프다.
기분이 약간 어
야, 그런 게 있었어? 봐보자.
소름 돋았어. 닭살 돋았다, 야.
안 돼, 야, 못해, 나 이거.
아, 하면 해.
엄마 그래 그냥 간단해서 짧게 하면 되지.
그 인간극장 그 어플 해줘.
어.
간다.
엄마가 되고 난 후 나의 엄마한테 쓰는 영상 편지.
<laughs> 그렇게 말 안 해. NG 다시 해.
<laughs> 영상 편지를 쓴다고 한다.
자.
내가 에트나를 키우면서 느낀 거는 진짜 나 임신하고 출산하고 진짜 너무 힘들었어. 난 그리고 술이 이렇게 맛있을 줄이야. 너무 오랜만에 느꼈다니까. 근데 진짜 내가 아기를 낳고 키워보니까 진짜 부모님들 정말 다 너무너무 존경스러워. 진짜 대단해. 우리 엄마 아빠한테 정말 잘해야 돼.
너무
이게 한 명의 생명체를 내가 책임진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거야. 난 지금도 막 자다가도 깨서 에트나 본다니까. 에트나가 잘 있는지. 그게 너무 당연한 거고 모든 부모님들이 다 그러실걸?
애기가 자기의 거울이래.
어. 내가 웃잖아?
내 어렸을 때를 그대로 보는 거래.
내가 웃잖아? 그럼 에트나도 웃어. 내가 안 웃잖아? 에트나가 안 웃어.
그래서 애기가 크는 거를 보면 볼수록 나도 크는 거래.
음.
거울처럼.
그러니까 나는 동양학과를 나온 적이 없대. <laughs> 제가 동양화과를 나왔는데 저는 동양화과를 선택한 이유가 진짜 단순해 사실.
<laughs> 너 무슨 과야? 응. 어떤 거?
동양화가 일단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동양화를 내가 1등 했어 그때.
음,
아!
음, 음,
예고에 다닐 때. 그 시험을 보고 하는 게 있잖아.
음.
뭔지 알지?
알아. 다 봤지, 시험.
어, 어. 근데 내가 동양화과를
전공을 선택할 때?
응, 맞아.
1등을 해서 내가 조소과는 2등 했거든?
응. 너 은근 니 자랑한다?
어.
<laughs> 아, 진짜?
그래서 동양화과 선택했어. 어.
생각보다 단순하네? 근데 나도 실은 왜냐면 내가 동양과랑 진짜 갈등했거든. 동양이랑 디자인이랑.
이거 지 얘기하려고 이거 고른 거야 지금.
아니, 진짜로.
<laughs>
근데 댓글을 되게 정성스럽게 쓴 사람
주사죠? 응.
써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
많다. 에트나 출산 후 자기 씨와 <laughs> 관계의 변화?
응.
애틋해지거나 뭔가 좀 더 끈끈해진 부분이 있을 것 같다.
있는지.
오빠, 잘자 꿈나라.
아이고 이뻐라. 근데 이게 우리는 이게 되게 결혼을 하자마자 베이비가 생긴 케이스잖아. 그래서 그 뭔가 우리 둘만의 시간이 되게 짧았거든?
어, 그렇겠다.
근데 사실 우리는 또 연애를 되게 길게 했잖아.
응.
아,
근데 이제 그런 게 있대. 오래 연애를 하신 분들은 아기를 빨리 갖는 게 좋대.
응.
오,
음.
왜냐면은 아기가 생김으로써 더 생활 자체에 또 다른 뭔가 변화를 아기가 갖다 주니까.
어, 어.
그래서
결혼해도 별거 없네. 약간 이렇게 되지 않게.
근데 실상 그래. 왜냐면 연애를 너무 오래 했기 때문에.
음.
그리고 내가 공신 씨랑 좀 같이 지냈던 그때 그 시기가 있기 때문에 둘만의 그런 시간이 너무 익숙하잖아.
음,
음.
음.
완전 아기가 태어나서 나서 보니까는 또 달라진 거는 근데 그럴 생각을 할 겨를이 없어.
그치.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봐.
그러니까 왜냐면 육아를 하느라 너무 바빠.
그치. 정신이 없지.
진짜 너무 바쁘고 너무 그 자체를 생각할 필요, 일단 내가 육아를 쉬어야 될 때 남편이 해주고, 남편이 육아를 쉬어야 할 때 내가 육아를 하고.
뭐 그런 거에 대해 생각을 할 시간이 없는 거지. 바빠서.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아, 이 사람과의 나와의 관계에 대해 생각할 그럴 겨를이 없어. 우린 좀 약간 공신 씨가 나랑 같이 육아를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좀 다른 것 같아. 근데 그게 엄청난 장점이다. 왜냐면 혼자 육아하잖아?
그치.
응.
너무 힘들 것 같아.
그렇겠다.
그러면 진짜 나는 우울증 온다는 말을 나는 진짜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누군가랑 같이 있어. 근데 말을 못해, 얘가.
아,
근데 애기야.
응.
아무것도 못해, 나 혼자, 나 없이.
응.
그런 애랑 같이 둘이 있잖아? 그러면 진짜 장난 아니야. 내 몸 하나 챙기기도 되게 힘든데 애기까지 내가 다 케어를 해야 되니까 내 시간이 아예 없는 거야.
음.
내가 애기가 자잖아? 그럼 애기가 한 2시간, 3시간 자다가 일어나잖아.
음.
그럼 2시간 잘 때 동안 집 치우고 젖병 씻고 빨래 돌리고 애기가 돌아다니니까 바닥이라도 한 번 더 쓸고 그리고 뭐 내가 조금 시간 내서 이 메일이라도 한 번 더 보고.
음.
그럼 애기가 일어나.
음.
그러면서 그 사이에서 이 편집까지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장난 아니지.
그래서 봉블리를 아예 생각할 겨를이 없다.
음.
그러니까 그런 근데 사실 나는 그게 더 좋아.
그치.
그게 우리가 에트나한테
진짜 삶이잖아.
더 집중을 하기 위함이야, 그거는. 그리고 너무 당연해. 이제 나의 사람이잖아.
생각을 더도 덜도 할 게 없어. 그냥 내 사람이잖아.
그치. 나는 그래서 내가 결혼하고 싶은 거야. 진짜.
그게 근데 되게 나한테 엄청난 안정감을 줘.
그치. 별거 아닌 거도.
아니야, 별게 아닌 게 아니야. 엄청 커. 그리고 나한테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게 사실 뭐 누구나 하는 거여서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근데 나는 결혼을 내가 왜 했나 싶으면 내가 예전에 이거 영상으로 한번 담았던 적이 있는데 지금 생각하면 더 내가 결혼을 그때 왜 내가 너무 갑작스럽게 프로포즈를 받은 와중에 결혼을 해도 괜찮다 생각을 했냐면 난 좀 안정적이어지고 싶었어.
음, 음.
약간 내 경제적인 부분도 그렇고 나의 모든 정서적인 것도 그렇고 어차피 내가 이 사람이랑 헤어질 거 아니면 그냥 결혼해서 더 빨리 우리 둘만의 그런 더
정서적인 것도 그렇고.
안정감을 찾고 있었구나.
안정적인 삶을 구축하는 게 좋겠다. 자기 씨도 한번 얘기해봐.
그래.
뭐?
에트나 입고 전후로의 뭔가 달라지거나
진짜 그거 엄청난 그게 뭐냐면 이 우리를 <laughs> 다시 돌아보게 되는 그런 게 있어.
왜?
그냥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겠다, 뭔가 되게 뭔가 무거운 안정감이 탁 나한테 오는데 그때 그 희열이 있어.
책임감이지 어떻게 보면. 쓸데없는 거 안 사고.
어.
봉신 진짜 소비 없어.
음. 원래 있었는데?
일절.
원래 있었어?
원래 있었지.
어, 원래 뭐 옷 사는 것도 좋아하고.
응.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잖아.
음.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부터는 그런 게 완전 없어졌어.
어,
봉신 씨.
그러면 자기에 대한 그런 소비가 확 줄었어?
머리도 안 잘랐잖아. 그래서.
그러니까 내가 우선순위가 아니야.
근데 내가 머리를 하도 자르라 그래서 자른 거야.
음,
우선순위가 모든 인생에서 결혼할 때 한번 바뀌고
그치.
음,
에트나 나왔을 때 완전히 나는 확 뒤집어졌어.
음,
아니, 원래 내가 그 얘기에 대한 뭔가 그게 있었지, 맞지?
아, 원래 갖고
어.
음.
싶었구나.
봉신 씨는 원체 아이를 갖고 싶어 했고 나는
그리고 나는 아기를 갖기 전부터 나는 항상 아이 옆에 있는 그런 아빠가 되고 싶었어.
음,
근데 진짜 육아는 힘든데 힘든 만큼 진짜 행복한 것 같아.
그치, 너무 행복해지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지금 너무 힘들어도
그러게.
음.
그 행복이 다
이루 말할 수 없는 행복.
맞아.
녹아내리게 돼.
육아가 되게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아이를 낳는 걸 좀 더 늦게 놓자 하는 게 있는데 아이가 있음으로써 또 되게 달라지는 게 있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를 낳고 나서 보니까 그냥 우리의 팀원이 한 명 더 늘어난
음,
그러니까 뭔가 엄청 든든한 거야.
느낌이야.
제가 아무 말 못해도 나는 뭔가 든든해.
음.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아우 진짜. 샤인머스켓.
샤이.
좋잖아.
샤인머스켓.
샤이.
샤인머스켓.
하나, 둘, 셋, 짠.
짠. 오.
Cheers.
나 학창 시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그래.
내가 고등학교 때 어땠는지 너가 한번 얘기해봐봐.
우리가 진짜 고등학교 맨날 명동 에이랜드 가서 쇼핑하고.
거기가 유명했지.
그때는 또,
그때 에이랜드밖에 없었지 않나?
그때가 스트릿이 찍히는
거의?
맞아, 맞아, 맞아. 힙합
성지였어.
그러니까 거기 맞아 맞아.
이런 거. 그 삼거리, 코리스 컴바인 삼거리.
아, 맞아. 코드 컴바인드 있었다, 거기.
어. 그 카페 비난 있고.
커피빈인가?
어. 근데 맨날 막 우리 막 예쁘게 꾸며가지고 막
맞아, 맞아.
사진 찍히려고?
동대문 사진 찍고 그랬잖아. 아니 우리는 찍힐 생각 없어서 그냥 가면 찍혔어.
재밌는 댓글들이 되게 많다.
그죠?
뭐 있어?
예를 들면 에트나와 같이 해보고 싶은 일.
음,
근데 난 그걸 생각을 해본 적이 없네.
그러게?
미래.
근데 에트나랑 나는 그냥 진짜 친구처럼 살고 싶어.
근데 그게 좋아.
그게 너무 좋을 것 같아. 친구처럼, 그러니까 물론 그렇게 되게끔 내가 많이 노력을 해야겠지만은 내가 엄마가 아닌 그냥 정말 모든 걸 다 얘기하고 그 길모어 걸스라는 그 드라마에서 내가 많이 느꼈지.
맞아. 응.
그렇게 살고 싶다. 그렇게 나도 딸이랑 그렇게 지내고 싶다 하면서
나는 에트나랑 같이 진짜 바 같은 데 가고 싶어.
오, 좋다.
음,
같이 그런 술자리도 함께하고 모든 걸 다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어.
나도 딱 차려입고 배 안 나온 아빠 딱.
오,
막 연애 상담도 부모님한테 하면 얼마나 좋을까?
맞아.
그렇지.
단답형.
좋아하는 술 주종과 안주.
저는 술 청아?
저는 청하랑 소맥을 좋아해.
음,
그리고 맥주도 좋아해. 맥주도 되게 좋아하는데 맥주만 마시면은 좀 배부르고 약간 그럴 때가 있긴 하지.
맞아.
근데 가볍게 마실 때는 맥주가 좋아.
안주는?
안주는 황태구이.
음, 음.
황태구이 좋아해.
황태구이 맛있겠다.
아, 오늘 오랜만에 봉블이랑 술 마셔서 좋다.
그러니까 너네 와서 좋다.
나 진짜 얼굴 빨개진 것 봐.
음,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난 내가 진짜 내가 나를 위한 컨텐츠를 만들고 싶어였었는데 그게 제일 1차적인 거였고, 그래서 2019년 8월부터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은 했는데 뭔가 실천은 못했어.
음, 음,
맞아.
음,
계속 계속 그냥
근데 한 방에 그게 딱 있어. 딱, 갑자기 필이 오더라고.
갑자기 하더라고.
음,
갑자기 했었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돌이킬 수 없었지.
근데 그게 내가 에트나를 갖고 올해 이제 1월에 첫 영상을 올렸잖아. 그때 내가 에트나를 갖고 있다 보니까 이게 더 큰 책임감으로 돌아왔어.
힘들지. 어, 그래.
그래서 나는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악착같이 한 거구나.
2020년엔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지. 약간 이런 계기가 컸고, 그래서 1월에 내가 그걸 만들었지.
그럼 에트나가 없었으면 열심히 또 안 했을 수도 있겠네. 회사 다니면서.
그건 좀 NG.
아,
아니 그래서 10만이 되고 딱 기분이 어땠는데?
음.
10만이 됐을 때, 근데 난 너무 감사한데 이게 감사한 것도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약간 그 현실성이 없는?
음, 음, 아직까지?
10만이라는 숫자가 나한테 어떻게, 그게 어떤 의미를 두는지에 대한 그 뭔가 현실적인 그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 너무 왜 이렇게 가깝게 지내니?
왜?
그래, 너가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앞으로는 내가 더 열심히 해야지. 근데 너무 감사해. 근데 나는 정말, 나는 그런 입장이야. 내가 나도 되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 게 나의 큰 목표야.
그리고 진짜 컨텐츠를 하는 사람으로서 너도 물론 너도 알겠지만 과거에 찍었던 영상을 몇 년 뒤에 보면 되게 짠하다?
음. 음.
진짜 짠해.
그리고 나는 그것도 되게 좋아.
그럴 수 있겠다.
내가 지금은 이렇게 막 찍지만은 난 지금도 내가 1월에 찍은 영상을 보면 너무너무 감회가 새롭거든.
그래, 진짜.
맞아.
고작 내가 지금 29개의 영상을 만들었는데도
그게 다 기록이잖아.
그치, 기록이지.
일기 같은 거고.
그래서 나는 에트나를 생각해서라도 에트나가 등장하는 영상들이 그런 게 난 너무 좋아.
에트나 나중에 커서 보면은
그리고 내가 프랑스 워홀을 간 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면 나는 프랑스 워홀 가기 2주 전부터 계속 하루도 빠짐없이 울었어.
맞아, 나랑 내 앞에서
헤어지기 전에서?
내가 헤어지는 것도 그렇고
헤어지기 전에.
막 이러고 계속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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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근데 진짜 진짜 계속 울었어.
갑자기 울었어. 진짜 막 얘기하다 밥 먹다가도 삼겹살 같은 거 먹고 있었는데 삼각지 앞에 돈당 거기서도 갑자기 먹다가 울었잖아.
왜냐면
어머.
그러니까 눈물이 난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1차적으로 봉식 씨랑은 떨어져야 되니까.
진짜 많이 울었어.
음,
왜냐면 나랑 항상 누가 옆에 있는데 그게 없어져 봐.
그치, 우리 그때는 거의 365일 붙어 있었으니까.
헤어지는 거랑 똑같은 감정이지.
음,
아,
헤어지지 않아도. 그리고 내가 그 외딴 데에 가가지고 아무도 없는데 가서 난 돈도 벌고 언어도 배워야 되고 많은 경험도 하고 와야 되고 막 우리 엄마가 나한테 가보는 거에 대해서 제안을 했는데 내가 덜컥 오케이를 했어.
그치. 근데 왜 가게 된 거지?
왜냐면 나도 도전을 하고 싶었거든.
음.
근데 도전은 너무 좋은 건데
도전은 좋은 거지.
그래 그때 학원 다녔지?
프랑스로 워홀을 가는 사람들은 사실 많지 않거든. 왜냐면 불어를 하는 것도 사실 어렵고 프랑스는 불어를 하지 않으면 되게
그치.
그치.
어렵거든.
맞아.
그러니까 여러모로 영어를 해도 불어를 해야지만 좋을 수 있는 상황들이 꽤 많아.
그치.
그래서 난 그것도 일종의 나한테 큰 엄청난 도전이었지. 그리고 내가 비행기를 타서도 계속 울었어. 내가 계속 울면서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 근데 내가 이제 출국을 하기 전에. 근데 엄마가 통곡을 하는 거야.
아, 어떡해.
진짜 막.
대성통곡을 하면서 나한테 정말 너무 절대 괜찮으니까 힘들면 바로 돌아오라고 그랬어, 나한테.
그래, 사실 군대도 아닌데.
엄마가 <laughs> 이러면서 진짜 대성통곡을 하면서 나한테 전화를 하면서 울면서 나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 엄마가.
지금도 울고.
아니야, 지금 괜찮아.
눈물이 그렁그렁.
엄마 사랑해 한 번 더 해줘.
엄마 사랑하지.
가까이서 찍네.
눈물이 그렁그렁.
Somewhere on the scene. It got a little longer, so it seems. I burned out, so to speak. Now come a little closer. I feel a little light in the light track. I felt a bit of But I came back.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비싼 거라며 무슨. 응,
나는 내가 임신을 하는 거에 대한 생각이 내가 임신을 해야 된다.
응,
나는 임신을 하고 난 너무 좋다. 이런 막 그냥 전혀 임신에 대한 생각이 일절 없다가 임신을 하고 나서 보니까는
응, 응,
이게 임신을 하고 나서 아이가 나한테 주는 행복보다는 우리 아이가 내 삶과 우리의 삶 아닌 그 이상의 주변의 환경한테 주는 행복과 그 뭔가 영향을 끼치는 게 훨씬 커.
응, 응,
내가, 그러니까 내가 내 삶을 잘 살기 위해서 나만 행복해야 한다 이게 아니잖아.
응, 응, 응,
내가 내 삶을 잘 살기 위해서는 내 주변의 환경이 그렇게 돼야지 나도 더 좋고.
응,
그러니까 완전 이게 상호작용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거를 이룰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
응,
윤활제 같은 역할이야. 되게 그 모든 거를 되게 그 중간 지점에서 이 아이 하나로 모든 게 다 부드러워져.
응, 응, 응. 지금 에트나, 그러니까 너는 뭐 상관없었지만 결론적으로 에트나를 가져서 에트나가 태어나서 네가 지금 행복하면은 된 거라 생각해 난.
나는 근데 너무너무 그렇고 그걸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그냥 완전히 바뀌었다니까.
응.
내 삶이. 근데 내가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는 이유가 명확해졌어.
그럼 더 엄청 긍정적인 효과네.
그치.
응.
그치. 반면에는 굉장히 큰 책임감을.
응. 뭐 깜짝 <laughs> 놀랐어.
67,
42.
76,
어?
76.
76.
And I'm so sick of pain. But it's hard to quit with you.
나 웃는 거 봐.
네 얼굴이 안 웃길 수가 없잖아. 다시 해봐.
Sometimes funny me for a little bit of gasoline. I burned out, so to speak. Come a little closer. Here's my disclosure. Do you mind to quit your pretending? Truth or false, shit never ending. Hear me now and stop condescending. You see, I'm.